자, 그러면은 또 그 다음 분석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윌프레드 홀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가 이십 토츠 홀란 썼을 때 그래도 나름 괜찮게 썼던 기억이 좀 있긴 해요. 근데 요번에 완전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왔죠. 와. 다만 아쉬운 거는 약발이 아직도 삼이라는 거야. 약발 사 나왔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급여는 일 차이지만 오버롤이 사나 차이가 납니다. 뭐 사실상 이십 토츠랑 비교하면은 이십 토츠가 좋은 거는 헤더밖에 없네요. 예, 이건 뭐 완전 압도네요. 밸런스부터 반응 속도부터 스탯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 거기에 뭐 스태미너도 차이가 많이 나고, 이건 뭐 사실상 뭐 홀란 시즌 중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육억 정도인데 지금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충 이렇게 갈게요. 뭐 케미 안 받을 겁니다. 예. 주고 갑니다. 가자. 홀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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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란. 어우, 홀란, 홀란! 아우, 야우. 이제 그냥 왼쪽만 막는 그런 게 되긴 하거든? 침투. 야, 침투는 진짜 좋다. 침투. 오른발로 나도 안 가게 돼. 자꾸 이쪽으로 안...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니까? 나도 그렇게 드리블을 하게 돼. 그러니까 오른발로 차면 어차피 잘 안 들어가니까 결국 자꾸 이쪽으로 가게 되고 이렇게 차게 되는 거지. 뭐야? 제트디 씹어진다. 확실히 왼쪽으로 딱 가게 하거든. 하지만 좋은 거는 이거 침투 보세요. 침투하고 버텨주는, 우와, 버텼다! 와, 방금은 와, 침투 좋았죠? 오른발? 아, 이게 문제야. 왼발. 아유, 수비진이나 뭐 나는 수미까지는 약발삼 괜찮다고 보는데 격수나 윙어나 약발삼은 와, 움직임은 진짜 좋다. 하드웨어하고 움직임, 스피드를 갖췄는데 이게 오른발로 때려도 이게 이봐. 약발 삼은 원래 이래. 대신 침투는 존나 좋거든요 이거. 근데 여기서 만약 여기서 이렇게 꺾는다, 이거 오른발이다. 만약 이렇게 오른발에 걸렸다, 좆됐다 하고, 아 이봐 씨발. 수비진 애들이 달라가지고. 아이고야 이거 아, 나 존나 짜증나. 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얘 만약에 약발 사고 이랬으면은 사랑 진짜 많이 더 받, 지금보다 더 받았지. 이렇게 키 크면서 침투 잘하는 애가 많이 없어요. 와, 씨발, 이거 왜, 아니, 왜 오른발 때리는 거야, 이거를. 와, 버티는 거 좋다. 아, 이런 건 좋은데. 아, 나 씨부라 어떻게, 어떻게 써야 되냐, 이거를. 근데 돌문이면 이거 쓸 이유가 없는데요. 이거 어떻게 하면, 씨발, 오른발로 어떻게 때리냐, 이거. 아, 나 미치겠네. 이거 늦겠지, 사람이면. 그렇지! 와, 야, 이거 못 넣었으면 넌 진짜 뒤졌다. 그나마 침투가 괜찮아서 괜찮긴 한데. 아, 근데 왼발은, 주발은 어차피 좋으니까. 왼발밖에 못 쓰니까. 그게 문제야, 그게. 하... 냉정히 놓고 보면 쓰레기야, 이거.
And while I'm moving miles away,
단점이 너무 크다, 진짜. 근데 단점이. 단점이 너무 크네, 이거는.
forgetting where I'm coming from, I cast myself away, away, away. I cast myself
아, 이쪽으로 가야 돼? 아, 씨발. 무조건 골 넣지 못하더라도 뭐, 뭐 말하는지 알지? 얘보다, 얘가 루카쿠보다 체감 더 좋은데?
I'm leaving the shore, moving away.
어우 씨.
And while I'm moving miles away.
제가 봤을 땐 가격이 이해가 안 됩니다. 왜 칠억인가요? 칠천만 원도 비싸요. 그리고 약발 삼 공격수는 이제 끝이야. 다시 태어나도 못 써요. 만약에 약발이 사가 된다. 그럼 홀란은 정말 좋은 공격수일 겁니다. 근데 약발이 삼이잖아요? 그럼 뭐야? 라파엘 쓰레기야. 제가 봤을 땐 노르웨이 전용이야. 돌문에서 왜 써? 쓰레기인데. 물론 뭐 감성 그딴 거 따지면, 그런 거 따지면 쓰겠지. 감성 따지면 제가 봤을 땐 라이브 존테리를 첼시에 써야 돼. 그러니까 결국 아무리 팀캠이어도 성능이 어느 정도 돼야 된다니까. 근데 얘 봐라. 성능이 쓰레기인데 무슨 감성이 중요하냐. 어? 아니 감성으로 감성으로 쓸 거면 그 뭐야 감독 모드만 돌려. 아니면 그 친선 친선만 하던가, 아니면 그거에 그 감성으로 맞춘 다음에 그냥 스샷 찍고 그냥 그걸로 위안해. 나는 냉정하게 말하는 거야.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성능이 칠천만 원이고 감성값이 무슨 육억이야. 그냥 쓰지 마. 냉정하게. 너무 아까워. 진짜 이 돈으로 이딴 선수를 사는 게 제 입장에서는 돈 날리는 거야. 어렵게 모은 돈 홀란 같은 쓰레기 사서 날리지 말고 그냥 사지 마. 돌문이면 그냥 그 뭐야 레반하고 그냥 오바메양 이런 애 써. 그냥 솔직히 맞잖아. 그냥 이건 사형 수준을 넘어섰어요. 평장의 이슬이야. 아니 요즘 어? 약발 사도 잘 안 쓰고 대부분 양발 쓰는 추세인데 여기에서 약발 삼을 써버린다고? 아, 지고 싶구나. 그럼 인정. 아니 자꾸 이제 홀란 맘들이 뭐 홀란 뭐 그 그러시는데 툭 까놓고 이야기합시다. 대회를 나갑니다. 홀란 씁니까? 홀란 쓸래요? 호날두 쓸래요? 냉정하게 맞잖아. 홀란 쓸래요? 레반 쓸래요? 레반 씁니다. 홀란 쓸래요? 오바메양 쓸래요? 오바메양 씁니다. 야, 급여가 다르다고? 급여가 다르니까 호날두랑 비교하지 말라고? 죄송한데 홀란 쓸 바엔 홀란 쓸 바엔 저 그 한국 호날두 쓰고 대회 나갑니다. 음, 아 십구 토티 쓸게요. 급여가 더 낫네요. 핫호날두 급여 이십인가요? 이십일인가요? 네, 이 급여 이십이네요. 맞잖아 얘들아. 냉정하게. 이거는 진짜 너무 안 좋아 진짜로. 아 진짜로 홀란 쓸 바엔 그거 쓸게요. 티티오돈이요. 홀란 쓸 바엔 티티오돈 씁니다.
아 진짜로. 아주 냉정한 거라니까. 홀란 지금 육억이죠. 이거 호나우두 티티 급여 십구짜리거든요? 이거 오카가 육 카 얼마야? 육 카랑 똑같네. 저 이거 쓸게요 그냥 진짜로. 지금 홀란 일 카랑 이거 육 카랑 거의 똑같거든요. 저 진짜 이거 쓸게요. 진짜 하늘에 맹세하고. 아니, 아니, 아니 농돈 쓸게요. 아 진짜 농돈 육 카 이거 쓸게요. 차라리 사억이네. 더 싸네. 저 차라리 이거 쓸게요. 진짜로. 홀란 쓸 바에 저 이거 씁니다. 농돈. 네, 농돈 쓸게요. 농돈. 농돈 육 카, 육 카 쓸게요. 이거 가격도 싸네요. 사억인데. 이거, 이거 쓸게요. 이거 진짜로. 안 돼. 진짜로. 진짜로 안 돼요. 쓰레기야.